안녕하십니까, 희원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작문 들어가겠습니다. 교재 64페이지 작문의 맥락과 계획. 여기. 자, 일단 작문 파트는 전반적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먼저 설명할게요. 자, 작문은 오리엔테이션에 선생님이 언급을 했었습니다. 작문은 이렇게 공부해야 된다 라고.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일단은 개념을 하기는 하는데 개념은 약간만 하시면 돼요. 오늘 이제 작문 개념 들어가는데 보면 알겠지만, 아, 저걸 배워서 문제 풀 때 무슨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알겠죠? 작문은 개념으로 승부 보는 파트가 아니다. 그럼 뭐가 중요한 거냐? 문제 유형. 문제 유형별 풀이법이 중요하다. 문제 유형별 풀이법이 중요하다. 문제 유형별 풀이법. 알겠죠? 그러려면 우리가 이제 작문의 문제 유형이 뭐가 있을까? 이걸 알아야 되잖아. 일단 개략적으로 설명해 줄게요. 문제 유형이 이제 작문에서는 그거죠. 글쓰기 5단계. 글쓰기 단계가 5가지입니다. 글쓰기 5단계. 그게 이제 곧 문제 유형이에요. 글쓰기 5단계. 작문이 문제가 몇 개 나오죠? 5개. 왜 5개일까? 글 쓰는 단계가 5단계입니다. 거기서 한 문제씩 출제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글을 쓸 때 일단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되느냐? 이 글쓰기 5단계 설명할게요. 일단 첫 번째, 글을 쓰려면 뭐 해야 돼?
계획.
계획을 세워야죠. 글쓰기 계획, 계획하기. 계획하기에서 뭐 하는지는 이제 개념에서 배울 거예요. 알겠죠? 계획을 다 세웠으면 뭐해? 아직 쓰면 안 돼요. 내용 생성하기. 내용 생성 단계에서 뭐 하게 돼 있냐면은 자료 수집을 하게 돼 있어요. 자료. 그 다음에 내용 생성이 끝나면 뭐예요? 내용 조직하기. 아직 작성하면 안 돼. 서론엔 뭐 쓰고 본론엔 뭐 쓰고 결론엔 뭐 써야 되겠다. 이렇게 내용 조직을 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어떤 글의 틀을 잡는 단계죠. 그 다음에 내용 조직했으면 이제 어떻게 해? 써야 되죠. 그게 표현하기 단계예요. 네 번째, 표현하기. 이 각각의 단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배울 거야, 개념적으로. 다 썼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수정해야 되죠. 고쳐쓰기.
작문은 이렇게 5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이 각 단계에서 한 문제씩 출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5문제인 거죠. 그 중에서 2문제 정도는 이제 화작 융합 안에 들어가는 거겠지. 알겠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계획하기하고 내용 생성하기까지 여기까지 배울 거예요. 다음 시간에 이제 3, 4, 5 배울 거고. 알겠지? 작문은 뭐 그렇게 오랜 시간 배울 파트가 아니에요. 핵심적인만 딱 배우고 문제는 이렇게 푼다. 문제 유형별 풀이법 중심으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64페이지.